시작. 아, 연필.
네. 일단은 그 F 힘을 가해서 ABC가 정지했으니까 일단 아이고, 나 이렇게 가는 방향을 여기를 마이너스라고 두면은 일단 그러니까 마이너스 F 그 마이너스 10 M A 더하기 10 MB 더하기 10 MC는 정지 상태이니까 그 0이 된다는 말이고.
R자임이 0이다, 그지?
네.
그러니까 왼쪽에 F랑 A의 중력, 그 다음에 B랑 C의 중력 두 개 이제 같아야 된다, 그지?
그래서 이제 F는 그 10 MB 더하기 10 MC 마이너스 10 MA가 됩니다.
예.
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그 여기 C가 끊겼을 때 A, B만 그 이제 있는데 그 A의 속력이 일정하므로 이제 F는 MA에서 가속도가 0이므로 그 힘도 0입니다.
C가 끊긴 건 아니고 손을 치웠을 때 C가 바닥에 닿임이야.
아, 바닥에 닿인 건 일단 C가 없는 거니까. 네. 그래서 F는 0이므로, R자 힘이 0이므로 마이너스 10 MA 그 더하기 10 MB는 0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MA는 MB가 됩니다.
예. 잠시만.
그래서 네.
자, 여기 2초 이후에 등속이기 때문에 C가 바닥에 닿고 나서 AB가 R자임이 0이기 때문에 A 방향의 중력, B의 방향의 중력이 같아야 된다. 그 말이다. 그치? 그러면 A와 B의 질량은 같아야 되는구나. 요걸 뭐 M이라 두죠, 그러면. 예, 계속.
네. 일단 그래서 그 여기 이제 F에 여기 MB를 다 M으로 두고 이거 둘 다 M으로 두면 이거 사라지고 그래서 이제 이거 잘못 표시했다.
날라가네요.
일단 그래서 F는 10mc가 됩니다.
그래.
그래서 이제 10mc는 그 C의 중력과 같으므로 기역은 맞습니다.
10mc는 C의 중력이니까 F랑 같은 거네. 예, 기억 맞습니다.
그 다음에 그 이제 여기 C가 땅바닥에 닿기 전에 가속도가 2분의 4이므로 2m per second 제곱인데,
그렇지. 자, 그래프를 보고 가속도를 고,
그 다음에 여기에 그 땅에 닿기 전에 R자임은 마이너스 10 MA 더하기 10 MB 더하기, 네, 아, 네.
그냥 M이라 할까요? MB인데 10M, 그건 MA 맞고.
그 다음에
아니다. MA, MB 둘 다 M이구나.
아, 그래서 더하기 10mc는 2, 가속도가 2이므로 2 곱하기 전체 질량 2m 플러스 mc입니다.
2M 플러스. 그렇지. 오케이. F는 MA 쓴 거지.
네, 그래서 이제 이거 두 개 사라지고
날라가고. 뭐 푸는 거죠.
4m은
넘어가면 8MC.
그 8mc가 되므로 그 mc는 2분의 1 m이 됩니다.
MC는? 그렇지. 그럼 A보다 질량이 절반이네.
그래서 네, 이것도 맞고요.
예, 맞는 말.
그래서 그 다음에 3번, 아, 이제 여기 Q를 이렇게를 TQ라 두고 이 장력 이거를 TP라 두면은
예.
이제
잠시만, 노비 좀 지웁시다. 노비에 필요 없지 않나, 이제.
네,
그래서
그래서 이제 그 TQ 이제 B만 봤을 때 B의 중력, 네, B의 중력 10MB, 아, 10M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
K를 B로 잡으면 M 다 M 다.
더하기 TQ 빼기 TP는 가속도가 2이므로 그 2m이 됩니다.
TQ. 좋습니다. 질량 곱하기. 예.
그래서 이제 TQ 빼기 TP는 마이너스 8m인데,
그러면 P가 커야 되는구나.
네, 그래서 이제 아니 그 어디냐, 여기 P가 B를 당기는 힘이 아니 그러니까 여기 싹 다 마이너스를 붙여주면
양수네.
이제 TP가 양수이므로 TP가 TQ보다 더 큰 걸 알 수 있습니다.
그러네.
네, 그래서 이것도 맞았습니다.
그러네요.
번.
잘했습니다. 자, 11에 2번. 자, 이렇게 시간을 해봤고.